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아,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어, 캡슐 커피 머신 제품으로 어, 네스프레소의 어, C 삼십 어, 에센자 어, 시리즈의 어, 제품이 되겠습니다. 음, 해당 제품은 소형 제품이라서 어, 슬림한 사이즈고 어, 뭐 가정용이나 뭐 이동용으로 어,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어, 뭐 여러 잔을 추출할 때는 좀 적합하지는 않지만 어, 소, 어, 일 인 가구나 어, 작은 어, 소규모 어, 사무실 등에서 어, 가끔씩 사용하는 용도로 쓰시면 어, 만족도가 음, 좋은 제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스프레소 가정용 머신에 사용되는 캡슐을 쓰는 제품이라서 어, 기업용이나 어, 어, 저희 업소용 그 캡슐은 사용할 수 없고 일반 가정용에서 쓰는 어, 제품을 어, 사용하는 어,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견적도, 어, 매, 어, 출시 가격도 그렇게 높지 않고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 가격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어, 행사를 하거나 핫딜 같은 게 나올 때는 캡슐 포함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나오는 제품이라 사실 매입 견적이 이렇게 높지 못해서 해당 품목만 그, 어, 매입을 진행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 어, 다른 제품들을 함께 매각해 주시면서 음, 해당 제품도 같이 어, 견적이 합산해서 어, 매각을 요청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해당 제품 같은 경우도 어, 서울 서초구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음, 개인적인 용도로 가정에서 사용하셨던 제품이라서 어, 아, 제품이었고 어, 해당 제품 외에 음, 여러가지 아이티 장비 등과 아까 생활가전 제품들을 매각해 주시면서 해당 제품도 함께 어, 매각을 요청해 주셔서 어, 견적이 합산해서 어, 매입을 어, 진행해 드렸던 제품입니다. 어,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제품에 그 일련 번호가 있는데 그 일련 번호를 가지고 그 네스프레소 회원 가입을 한 후, 어, 네스프레소 사이트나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서 캡슐을 구입하는 방식인데, 어, 보통 뭐 네스프레소 가정용 캡슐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도 뭐 호환 제품들도 많고, 어, 네스프레소, 어, 제품도 네스프레소 캡슐 제품도 일반 시중에서 문제없이 뭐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회원가입을 해서 뭐 구입한다거나 하실 필요는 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근데 기업형 제품 같은 경우는, 음, 캡슐을 살 수 있는 곳이 네스프레소밖에 없기 때문에 어, 네스프레소에 연락을 해서 구입을 하기 위해서는, 음, 그 회원가입을 하고 제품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유권, 뭐 새 제품을 구입하시면 관계없는데 중고 제품을 구입하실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에 대한 부분도 잘 챙기셔야 좀 문제의 소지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스프레소 기업용 머신 같은 경우도 해외 직구를 통해서 캡슐을 구입하신다고 하면 굳이 뭐 회원가입도 필요 없기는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리는 관계로, 어, 국내에서 간단간단하게, 어, 구입할 때는, 어, 국내 회원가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